구조물 보여드릴게요. 시트를 모양대로 오-, 오려야 돼요. 모양대로 오리고 붙일 수 있는 건 최대한 붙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콘크리트 코리아입니다. 오늘 비노출 시트 깔러왔습니다. 저희가 비노출 시트 공사 들어가면요, 보통 신축 현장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면갈이, 청소, 그리고 아스팔트 프라이머 도포, 비노출 방수 시트 깔고요. 그리고 시트와 시트 사이 보강재 작업까지 하는 게 저희의 하나의 공정이었는데, 여기 현장은 비용 절감을 위해서 시트만 까는 걸로 하고 저희가 공사를 들어왔습니다. 여기 청소랑 면갈이, 프라이머는 여기서 해주신 거고요. 그리고 시트 깔고 시트와 시트 사이에 보강 작업도 이제 여기서 맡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오로지 비노출 시트 까는 것만 오늘 작업합니다. 그러니까 비용 절감을 위해서 시트 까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비노출 시트 까는 작업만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저는 편집하는 게 너무 편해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시트만 편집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오늘 시공할 현장이 여기도 있고요. 여기 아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시트 부착합니다. 폭 일 미터에 길이 십 미터고요. 두께는 삼 밀리미터입니다. 시트 두 번째 장 펼쳤고요. 이제 선 맞춰야 됩니다. 가운데만 저기 비닐 커팅해서 저 옆에 하얀 테이프 떼야 돼요. 왜냐면 시트를 겹쳐서 쓰기 때문에 저기 같이 겹치면서 부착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쭉 당기면 돼요. 지금 날씨가 되게 뜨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은 토치로 안 하고 이렇게 해서 부착을 합니다. 이렇게 쭉 당기면 돼요. 천천히. 그리고 이렇게 비닐 벗겨서 여기 앞부분은 토치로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저기 구조물 부분 꼼꼼하게 잘 부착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반대편으로 덮습니다. 그리고 옆에 하얀 테이프 떼고요. 여기도 똑같이 저렇게 비닐 천천히 당기면 돼요. 그럼 얘가 시트가 따라가면서 부착이 됩니다. 자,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도 토치로 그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착하면 돼요. 지금 되게 뜨거워서 바닥은 그냥 비닐 떼면서 부착을 했고요. 저 앞부분이랑 여기 뒷부분은 토치로 다 구워서 지금 부착을 해줍니다. 자, 세 번째 시트입니다. 시트 펼쳤고요. 또 선 맞추고요. 저 끝에 구조물. 자, 여기 구조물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구조물이 일자로 있기 때문에 저기를 피해서 자, 저렇게 부착을 합니다. 그리고 자, 맞췄죠? 그리고 다시 시트 반으로 접어서 이제 비닐 떼고 부착할 거예요. 자, 이렇게 시트 반으로 접어서 또 저 가운데, 가운데로 칼로 커팅해서 딱 비닐만 커팅해서 이제 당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비닐을 천천히 당깁니다. 천천히 당기고 다시 비닐 또 비닐 접어서 또 당깁니다. 비닐 뗍니다. 그리고 자, 구조물 음, 칼로 커팅해서 저 부분 저렇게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부착하면 돼요. 지금 바닥에 시트 다 부착했고요. 이제 여기 이 부분 여기 여기 여기까지 감쌉니다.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요, 시트가. 그래서 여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미리 다 재단해요. 다 사이즈 재서 재단해놓고 저기 안쪽으로 안쪽으로 넣어줘야 돼요. 이게 바닥면이 아닌 이렇게 꺾여진 부위에는 다 토치로 구워서 부착해줘야 됩니다. 여름에도요. 자, 이렇게 내려요. 여기 내렸고, 그리고 저 안쪽, 안쪽도 붙여야 돼요. 저기 밀어서 이제 잘 부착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시트 까는 방향도 중요해요. 비노출 시트지만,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우수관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낮다는 말이잖아요. 그럼 시트를 이렇게 깔아야 됩니다. 이렇게 물 흐르게. 지금 이쪽 면에도 여기까지 감아 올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내렸습니다.
지금 이 면에 사면을 다 감싸고 있어요. 저기 앞에, 그다음 여기, 그리고 여기 했고요. 그다음 저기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다 하나하나 재단해서 다 감싸 올리거나 내립니다. 그러니까 여기 구조물 한 자리에도 추가로 이렇게 조각조각 시트 잘라서 또 보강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래도 보강용 실로 다 감싸야 돼요. 시트와 시트 사이에 비닐을 한번 태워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비닐이 있거든요. 시트와 시트 사이인데 이런 비닐을 한번 쫙 태워줘야 보강용 실이 부착이 더 잘 돼요. 이 비노출 시트는 한번 무근을 쳐서 물이 새면 방수할 길이 깝깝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시트와 시트 사이에 저렇게 한번 태워주고 그냥 보강용 실 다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시트 선 있죠. 선이란 선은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비노출 방수 시트 작업 다 끝났습니다. 저희 공사 이렇게도 하니까요. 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